자, 입주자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어느 아파트 입주자분인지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laughs> 저는 그 해운대 우동에 위치하고 있는 반도보라빌 입주자입니다.
예, 지금 저희가 나와 있는 곳이요, 위에 보시면은 동백역 4번 출구거든요.
산지는 1년 정도 됐고요. 네.
동백역 4번 출구에서 이렇게 돌아보면은 유보라라고 해서 해운대 반도보라빌 아파트가 있습니다. 이 아파트는요, 해운대로 대로변에 있기 때문에 워낙에 노출도가 좋아가지고 아마 여기 지나가시는 분들 여러분들이 이 유보라 아파트를 한번 보셨을 텐데, 드디어 오늘 여기도 한번 우리 구독자분의 초대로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출연하시게 된 계기가 혹시 있으신가요?
일단은 유튜브에 반도보라빌 아파트에 대해서 잘 많이 안 나와 있어요. 일단은 저희 이 좋은 아파트가 어떻게 안에가 생겼고 또 뭐 장점이 뭐고 또 단점이 뭐고 이런 부분들을 좀 상세히 알려드리고 싶어서 뭐 한번 초대를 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컨텐츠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우리 구독자분이 초대해줘갖고 그 아파트를 알아가기 너무 재밌을 것 같고요. 여기 동백역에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죠.
예.
예, 동백역에서 이제 본인 집으로 많이 자주 가셨을 텐데, 예, 중간중간에 뭐가 많이 보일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그 부분에 대해서도 아는 거 많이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일단 우선적으로 뭐 장점 첫 번째를 먼저 말씀드리면 초역세권 단지예요.
아, 진짜 초역세권입니다.
맞아요. 특히나 저희 집 같은 경우는 101동이다 보니까 뛰면은 농담 아니고 우사인 볼트가 뛰면 한 30초.
아, 바로 앞에 있네요.
<laughs> 저는 아니지만 예, 그 정도 걸릴 것 같고요.
<laughs> 본인 우사볼도 알잖아요. 네. 네. 그리고 지금 우리가 걷고 있는 이 길이 그린 레일웨이죠.
네네, 맞습니다.
예, 지금 보시면 요 바로 앞에 산책로가 있는데 이게 엄청 길게 이어집니다. 이게 이제 옛날에 철도였다, 그죠?
맞습니다.
여기 자주 산책하시나요?
애기 데리고 매일, 매일 해운대까지 태박이님 집을 통해서 옆으로 해갖고 해운대 바닷가를 통해서 동백섬을 한 바퀴 돌고 다시 집까지 오면은 한 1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매일? 예. 아, 코스 좋죠. 저도 사실 웬만한 여기 근처는 다 걸어 다니거든요.
네네.
마린시티 갈 때도 다 걸어가고 하는데 걸어갈 때 이 길 자주 사용합니다.
그렇습니까?
예, 이 길로 가다 보면은 진짜 좋더라고요.
제가 알기로 여기서 가면은 오시리아까지 연결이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시작점은 저기 벡스코역부터 시작이 되고요. 그래서 총 10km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요즘 이제 러닝도 많이 유행이잖아요.
굉장히 길죠. 네.
러닝 코스로도 되게 좋지 않을까.
한 3시간 코스 되겠네요.
뭐 그렇다고 봐야 안 되겠습니까?
걸으면, 그죠?
네네.
예. 다음에 한번 걸어봐야겠습니다. <laughs> 자, 이제 반도보라빌 아파트 한번 들어가 볼 텐데요. 여기 근데 야간에 제가 차 몰고 이제 집에 귀가하면서 가보니까 뭐 그 광선검이 막, <laughs> 예, 원래 없었는데 갑자기 생긴 것 같더라고요.
<laughs> 네. 예. 이번에 입대이에서 그 좀 돈을 들여서 앞에 그 문주에 있는 LED도 다 바꾸고, 네네.
조명. 아, 문주도 바뀐 건가요?
문주는 그대로인데 문주에 있는 LED가 다 바뀌었고요.
아.
그리고 앞동에 일자로 이제 LED 조명을 다 넣었어요.
네, 사실 이 아파트가요, 2006년식이거든요. 2006년 4월에 입주를 했고 총 7개 동에 548세대 중형단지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미 거의 20년 차를 가까이 가고 있기 때문에요, 좀 구축 느낌이 날 수도 있는데 이제 그런 뭐 도색이라든지 조명이라든지 이런 걸 좀 깔끔하게 바꿔주면 그런 부분을 좀 상쇄시킬 수 있죠.
맞습니다.
네.
안 그래도 여기가 지금 현재는 구축 단지긴 한데 저희가 이제 이 아파트를 선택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사실 이 주변에 보면 다 이제 재개발이 예정되어 있는 단지들밖에 없어요.
예.
여기 뒤쪽에 보면 롯데, 맞은편에 보면 마리나, 이 일대가 전체 다 바뀔 위치거든요. 근데
전부 다 재건축 아파트에 둘러싸져 있죠.
맞습니다. 그러면 시간이 10년이 지난다면 이 단지도 결국은 재건축 단지가 될 텐데 과연 역세권 이 단지도 그대로 있을 것인가?
예.
그렇게 생각했을 때는 투자적인 목적과 실거주를 두 가지를 동시에 잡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여기를 단지를 선택을 하게 됐고요.
사실 실거주까지 좀 그 목적성이 들어가면은 저기 30년 이상 된 저기 롯데 아파트나 이런 거보다는 여기가 조금 더 낫죠, 살기가.
아무래도 일단은 저희가 안에 구조 자체가 1990년도에 지어진 아파트와 1000년대에 지어진 아파트 자체가 구조가 다르다 보니까 몸테크하기 좋죠.
좀 다르죠.
<laughs> 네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네, 네네.
또 아파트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실 저는 여기 앞에까지만 이렇게 걸어 다니거나 아니면 차를 타고 와봤지, 이 반도보라빌 아파트 안쪽까지 가보는 거는 오늘 처음이거든요, 걸어서.
네.
여기 항상 차가 드나드는 거는 많이 봤어요. 특히 퇴근 시간 되면 이 아파트 들어가려고 저기 줄 지어서 이제 신호 받으려고 하는 차 때문에 막 차가 밀리고 하던데요. <laughs> 왜냐면 여기는 좌회전 해야 되니까.
맞습니다.
예, 오늘 처음으로 이제 들어가 봅니다. 여기 들어가니까요, 일단 바로 앞에 경비실이 있고, 예, 이렇게 네.
여기 보시면 방문증 발급기에서 저희가 호출을 누르면 그 아시죠?
아, 예, 예.
그 영상 보니까 그 빌지처럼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그걸로 나옵니다.
오, 좋네.
<laughs> 네.
롯데캐슬 레전드처럼.
예, 맞습니다.
그리고 저기 이제 되게 편리하고 또 오는 사람들도 손님들도 되게 좋아하고, 그죠?
네. 요 옆에 길 보시면 요 샛길로 바로 올라가면 바로 저희 집입니다.
예. 아, 101동은 이쪽으로 올라가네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정문에서 들어오자마자 바로 계단으로 올라가면 바로 101동이 있어요.
아, 혹시 올라가는 엘리베이터도 있나요?
따로 엘리베이터는 설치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요 정도 위치를 가지고 엘리베이터를 설치하면 그 자원 낭비이지 않을까?
아,
<laughs> 네.
<laughs> 아니 또 혹시나 그 뭐 유모차나 이런 분들은 또 엘리베이터 타면 좋으니까 휠체어나.
네네.
어쨌든 여기가 위치도 좋고 다 좋은데 이제 뭐 이렇게 좀 경사면을 끼고 있는 거 요즘이 조금 단점이긴 하거든요. 안에 들어와서 보니까 이제 차량 진입로 부분은 이렇게 오르막길로 되어 있고 그 위쪽 부분은 이제 다 평지화 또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저기 교차로를 지나서 한 번 더 올라가나요?
교차로를 지나서 올라가게 되면 106동, 107동이 있어요.
예. 아, 단지가 꽤 크네요, 그래도.
맞습니다.
예.
왼쪽으로 가면 101동, 102동, 그리고 우측으로 가면 103동, 104동, 105동이 있어요.
그리고 딱 이제 정문 문주를 들어와서 여기 가다가 이게 우회전 하면은 바로 이 지하 주차장으로 또 들어갈 수 있고요. 예.
여기가 3동, 4동, 5동 주차장. 각 동마다 주차장이 다 따로 있어요.
아, 따로네요.
네네.
예, 그렇게 해서 일단은 우리는 이쪽으로 한번 가보시죠.
요 위로 올라가게 되면 이제 좀 큰 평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네.
요 위에는.
아, 대형 평수 40평대가 이 위쪽에 있나 보네요.
그게 제가 어디서 들었었던 건데, 애초에 이 건물을 지을 때 원래 앞이 그린레일웨이 있기 전에는 그 철도였었지 않습니까?
예. 아, 예.
그러다 보니까 철도랑 가까운 곳이 조금 작은 평형이 구성이 되어 있다 라고 어디서 카더라로 들었을 뿐인데, 예.
아.
그리고 조금 먼 뒤쪽은 큰 평형이 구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뒤쪽으로 올라가시면 장산이랑 바로 연결되어 있는 등산로가 있어요.
아, 등산로 연결돼요? 아, 그 점 좋겠네요.
네네네.
네, 등산로 연결되는 부분, 이런 부분들이 그 실거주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만족도를 느끼시더라고요.
오, 이게 특이하게도 이거 주차장이 이렇게 돼 있네요.
여기가 이제 106동, 107동 주차장입니다. 저도 한 번도 사용은 해보진 않았는데 요 위에 올라가면은 이제 애들 놀이시설도 좀 있고요.
아, 예.
그리고 거기서 조금 더 올라가게 되면 이제 등산로가 나오기 시작하죠.
그럼 이게 신축 아파트로 치면, 예, 경사면 끼고 있으니까 한 3단 데크 정도로 되어 있다고 봐도 되는 거네요.
그렇게 봐야 되겠죠.
아, 근데 요즘 신축 아파트들은 이제 데크와 데크 사이에 이제 엘리베이터로 이제 그 간극을 최소화시켰는데, 이제 여기는 연식이 있다 보니까 그렇게까지는 안 했나 보네요.
맞습니다.
예, 이게 이제 또 신축이 발전한다는 게 이런 점에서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요즘 얼죽신 얼죽신 하지 않습니까?
<laughs> 그죠?
네.
사람들이 계속 편리한 것만 추구하고 조금이라도 덜 걷고 싶어하고.
그러면 이제 저처럼 살이 또 좀 찌기 시작할 것 같기도 하고.
살 별로 안 찌신 것 같아요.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러세요.
살 많이 쪘어요. 지금 한 20kg 넘게 쪘습니다.
원래 신혼 때는 그렇게 찌는 겁니다.
맞습니다.
<laughs> 신혼이시죠?
맨날 운동. 이제 결혼한 지 3년 정도 됐어요.
그러면은 지금 이사 온 지 1년밖에 안 됐다고 하셨는데 신혼집은 여기가 아니었나 보네요.
네네. 애초에 신혼집은 저희 재송동에 저희 아버지 집에서 시작을 했어요.
네. 아, 부모님 댁에서 같이 시작을 하셨구나.
재송동에 이제 주택인데 거기도 이제 지금 센텀 1구역이나 아니면은 저기 가로주택 재개발로 해가지고 뭐 이게 재개발 단위로 조금 묶여 있어요.
네. 네.
아직 시작은 안 했는데 거기서 지금 주택이 1층에 2개가 있고 2층에 1개가 있는데 거기 2층에서 아버지께서 뭐 다행히도 무료로 <laughs> 살게 해주셔가지고 그래서 돈을 벌어서 나왔다고 봐야죠.
아, 예. 예. 아무튼 신혼 때는 부모님께서 좀 지원해 준다고 한다거나 하면은 그거 무조건 냉큼 받아 먹는 게 진짜 제일 최고입니다. 시작점 자체가 달라지니까.
맞습니다.
그렇게 살다가 이제 여기 아파트를 매수해서 지금 이사 오신 거네요.
아, 처음에 바로 매수한 건 아니고요.
예.
바로 매수한 건 아니고 제가 그 양산에 사송 더샵 데시앙 거기 청약에 당첨이 돼서
아, 예. 아, 또 청약도 좀 하셨네요.
그거 당첨되기 전에 부산에도 청약이 한번 당첨됐었어요.
뭔, 언제인데요?
그때는 18년도인가 19년도인가에 부암에 그 시민공원 3정 그린코아 혹시 아세요?
예. 아, 알죠. 예.
예, 그게 지어진 지 이제 몇 년 안 된 걸로 알고 있는데 거기에 처음에 청약이 당첨이 됐어요.
예.
1순위로.
부암 협성 휴폴의 맞은편에.
맞습니다.
예.
근데 그때 그 당시에 당첨이 되었는데 층수가 좀 낮았어요. 들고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하는 찰나에 제가 그때 부동산만 한 10군데는 돌아다닌 것 같아요.
그때 당시 이제 불인이었나요?
불인이죠. 전 대학생이었으니까요.
아, 대학생이었구나.
뭐 지금도 불인이지만, 네. 그래서 그때 물어봤더니 10명 중 10명 다 지금은 굳이 들고 갈 필요가 없을 것 같다.
그때 몇 년도였어요?
18년도인가 뭐 그랬던 것 같아요.
아, 18년도 분위기 안 좋았죠.
그러니까 조만간 좋은 아파트들이 더 많이 뜰 거니 포기를 하셔라 해서 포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6층이었어요.
저층이라서 포기를 했네. 예.
포기를 했는데 아쉽더라고요.
아, 같은 아파트를?
그래서 줍줍 또 하러 갔어요. 포기한 단지를 줍줍을 하러 갔어요. 또
아, 고층을 혹시나 남았을까봐.
그죠. 그리고 궁금하잖아요, 사람이.
예.
내가 포기한 단지에 과연 몇 명이 나왔을까?
아, 열정이 있었네.
그죠?
예.
또 마침 갔는데 거기서 줍줍 그 선착순이 돼버렸네. 그 뽑기가 돼버렸네. 그래서 들어갔는데 14층에 남아있었어요.
예.
근데 거긴 동향.
아.
그리고 원래 제 6층이 남향은 이미 다른 사람이 주워갔더라고요. 뭐 그거 누가 주워갔는데 내가 이걸 주워갈 필요가 있을까 해서 또 포기를 했죠.
야.
6층 남향과 14층 동향.
네.
야, 어렵다, 어려워. <laughs> 진짜 어렵다.
맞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그때 그거를 포기하고, 그 포기했던 가장 큰 이유가 부동산이 그 부산이 그 무슨 지역이라 하죠?
예. 조정지역.
조정지역. 그 당시에는 아니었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1순위를 포기를 하더라도 6개월 뒤에 다시 1순위를 넣을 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뭐 포기하고 다시 1순위 돈만 넣으면 되니까 다시 만들어서 넣어야지 했는데 그거 포기하고 나니까 조정지역 묶이더라고요.
전부 다 묶였죠.
다 묶였어요. 아차 싶더라고요.
아,
부산에 지금 제가 넣을 수 있는 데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일단 청약은 계속 넣고 들고 가다가 양산에 마침 또 신도시가 떠서
그쵸. 그때 당시에 해수동, 영남진 플러스 기장까지 전부 다 묶여갖고 부산에 완전 마탱이가 가버렸거든요. 딱 그때였던 것 같습니다.
충격이었습니다. <laughs>
그러면서 이제 양산, 김해 이런 데가 이제 비조정이라고 이제 그 풍선 효과로 인해서 이제 그쪽으로 또 수요가 몰려갖고 사송이 인기가 있었죠.
많았죠.
예.
처음에는 피도 많았고요. 그래서 그때 이제 다행히도 특공을 썼거든요, 그때. 근데 왜냐면 왜 특공을 썼냐면 지금 아니면 쓸 기회가 없을 거라 생각을 해서.
더 이상은 없다.
그리고 아기도 이제 조만간 생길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특공을 써서 당첨이 됐고, 그리고 이제 지금 지내오고 있는데 입주까지 생각을 했거든요.
양산 사송에.
네네네.
예.
생각을 했는데 사실 제 직장이 사하구에 있고요.
너무 멀다. 예.
네, 와이프 직장은 안락동에 있어요.
너무 멀다. 예.
그러니까 키로를 보니까 한 40km 되더라고요. 신축도 좋고 단지도 좋은데 너무 멀어서 자신이 없죠.
그걸 매일매일 할 자신은 없는 거죠. 그래가지고 전매했어요.
전매했죠. 그때 200만 원 피를 받고 <laughs> 전매를 했거든요.
어쨌든 exit 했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뭐 수수료 정도만 하고 나간 거죠.
그쵸.
예.
뭐 요즘 시기에는 분양권 마피로도 많이 파는 상황인데 어쨌든 그 큰 경험 했네요, 그래도.
그렇죠. 그렇게 하고 남은 돈을 가지고 이제 좋다. 그러면 이제 애가 태어나니 집을 구해서 나가자.
입지 좋은 좀 제대로 된 집을 하나 사야겠다 이렇게 마음먹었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거기서도 많은 후보군들이 많았어요. 뭐 연산자이도 있었고, 며칠 전에 찍었던 우리 저기 삼정 그린코아 동래 쪽에, 예, 거기도 있었고.
우리가 얘기하다 보니까 어느덧 이 꼭대기까지 왔거든요. 이 바로 뒤쪽에 노란색 그 동래럭키 색깔처럼 보이는 게 있는데 <laughs> 요게 이제 우동 롯데 아파트입니다. 요거 한 몇 년 됐죠? 이게 30년 넘었죠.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여기 반도보라빌하고도 같이 붙어 있기 때문에 좀 그 비교도 많이 되는 그런 아파트죠.
맞습니다.
사실 <clears throat> 옛날에 상승장 때 이제 저기가 그래프를 한번 비교해서 한번 찾아보고 왔거든요. 미리 공부한다고.
네네. 네네.
그랬더니 저기 반도보라빌이 그래프가 항상 위에 가 있더라고요.
네네.
예, 조금이라도 신축이다 보니까 조금 더 위에 가 있던데 딱 저 폭등장 때 그때 한번 저기가 시세가 한번 역전하더라고요.
네네.
네, 근데 그것도 이제 막 엄청난 역전은 아니고 근소한 역전이죠. 여기가 반도보라빌이 이제 최고가가 옛날에 2021년 5월에 8억 9,900만 원, 9억에 나온 거 100만 원 깎았나 봐요.
<laughs>
<laughs> 네, 그거고, 그리고 우동롯데가 옛날에 2021년 4월 비슷한 시기에 9억 찍었거든요. 그러니까 100만 원 차이예요.
아, 네.
큰 차이는 아니었는데 그렇게 됐다가 지금은 또 그 반도보라빌이 조금 근소하게 높은 시세를 형성하고 있더라고요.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주 근소하더라고요.
안 그래도 롯데도 그 후보군에 있었어요.
예.
후보군에 있었는데, 반도를 선택했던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투자적인 목적도 가장 중요하겠지만 요즘 젊은 사람들은 실제로 거주할 때 만족도도 되게 높아야 되거든요.
그죠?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는 사실 그 연식이 차이가 나다 보니까 실거주 목적으로는 반도가 낫지 않겠나 싶어서 선택을 했죠.
그렇습니다.
네.
요거는 우동롯데가 안 좋은 아파트라는 소리가 아니고요. 요건 이제 개인 취향의 차이거든요. 그래도 여기 오늘 그 같이 출연해 주신 입주민분은 이제 조금이라도 연식이 더 나은 아파트를 선택하고 싶었다. 요 관점에서 말씀해 주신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여기가 이제 그 등산로로 이어지는 부분인가요?
옆에 저 난간에서, 네네.
아, 그 지금 올라오다 보면 거의 그냥 산에 맞닿아 있거든요. <laughs> 산에 올라왔어요, 우리가 지금. <laughs> 아, 여기서 이제 등산로로 바로 이어진다는 말씀이시네요.
맞습니다. 등산로 초입부죠. 네.
등산 가시는 분들 좋겠다.
맞죠. 다니기에 되게 수월하죠. 요 계단 보이시죠?
예, 요거 토요일, 일요일 되면 등산 가방 메고 많이 다니시겠네요.
맞습니다.
예, 아, 이쪽으로 해서.
네.
야, 해가지고 바로 장산에 등산 갈 수 있다.
맞습니다.
야, 백팩에 막걸리 한 병 딱 싸갖고 도시락하고 맞죠?
맞죠?
그래 가는 거죠. 본인 전기차 여기 딱 대놓고 <laughs> 테슬라 여기 딱 대놓고 나서 <laughs> 바로 가는 거죠.
<laughs> 그죠? 맞습니다.
예, 와, 그 놀이터 같은 건 어디 있습니까?
놀이터.
예.
아, 내려가 보시죠.
아,
저쪽에는 그냥 애들 그냥 공터처럼 놀기 좋게 되어 있고요.
예.
내려가시면 놀이터가 있어요.
아, 이거 올라오다 보니까 놀이터를 못 본 것 같아갖고.
맞습니다.
진짜 여기 이런 데는요, 공기가 확실히 달라요.
네네. 아, 좋습니다.
특히 오늘 비까지 와가지고 약간 그 안개 낀 숲속 공기처럼 있잖아요.
네.
피톤치드가 막 제대로 느껴집니다. 여기 <laughs> 대나무 숲도 이렇게 있고요.
사실상 저도 단지 주변을 지금 태박이님 와서 <laughs> 돌아보지, 저 두 번째 와봅니다.
사실 뭐 101동 사시면 입구동 사시는데 여기 위에까지 올릴 많이 없으시겠어요, 진짜.
<laughs> 네. 그리고 이번에 도색도 이번에 다 완료가 됐거든요.
아, 이번에 조명 작업하면서요.
네네.
아, 예.
그러면서 아파트도 조금 더 깔끔해진 것도 같고요.
야간에 주차는 큰 문제 없나요? 아니면 이런 도로에 좀 주차하는 편인가요, 야간에?
요동까지는 안 와봐서 제가 모르겠지만 101동, 102동 기준에서는 따로 야외 뭐 주차구역이 아닌 곳에 주차가 되어 있다거나 그렇지는 않아요.
예. 아, 그래요.
네네.
사실 지상 주차장이 있는 아파트를 보면요, 뭐 주차 칸도 칸이지만 이제 어느 정도 갓길 주차나 뭐 이중 주차 같은 거 이게 허용되는 선 안에서 하니까 그래서 주차 공간이 더 넓어지는 것도 있긴 있거든요.
네. 네. 네네.
예, 갓길 주차가 가능하니까.
만약에 여기도 뭐 주차 공간이 많이 부족했으면 그게 뭐 그렇게 되지 않았을까도 싶은데 일단은 뭐 주차 공간이 그렇게 부족하다고 느껴진 적은 없어요.
네.
아, 여기로 가보시죠.
아, 예, 예.
여기로 내려가시면 아까 우리 105동, 103동, 104동, 105동.
오, 이거 이제 그 구축이나 준신축 이런 데 보면 이런 것도 눈여겨 보이시던데 저번에 현대홈타운에서 이런 부분 설명해 주니까 좋아하더라고요.
네. 아, 그것도 봤어요.
예, 이런 거는 이제 다 매일 가능한가 보네요.
저희는 일반 분리수거는 매일 가능하고요. 단 하나, 종이만.
종이만.
예, 종이는 주말만. 예, 토, 일만 가능합니다.
대부분의 아파트들이 그런 데가 많더라고요.
맞습니다.
최신축이 아니면은 종이만 이제 뭐 하루 날짜 지정하고 나머지는 다 매일 되는 그런 시스템 많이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예.
저도 어렸을 적에 이제 주택이든 아파트든 많이 살다 보면 사실 일반 분리수거만 평일에 할 수 있다는 것만 해도 큰 장점이 되더라고요.
그죠. 종이는 모아서 해도 됩니다. 냄새 나는 게 아니라서.
맞습니다.
예, 이 반도보라빌이 평형 구성이 29평, 33평, 42평 이렇게 세 가지 평형으로 지금 되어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실거래 최고가 이제 전용 84타입 30평대 기준으로 8억 9,900만 원 찍었었고, 최근에 2024년 9월에는 6억 6,800만 원에 거래가 된 이력이 있습니다.
여기로 올라가면은 어린이 놀이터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여기 어린이 놀이터 이쪽에 있구나.
네.
이 단풍도 좀 들기 시작하네요.
이제 가을이 오는 것 같습니다. 애들 노는 소리 아까 들리던데
네, 화이팅 하던데 애들.
애들이 태박이님 아는 거 아닙니까?
아유, <laughs> 몰랐으면 좋겠어요. 아, 카메라 들고 있으면 계속 따라와가지고 애들이 <laughs> 유튜버다 이러면서.
찍어달라고. <laughs> 네, 여기가 놀이터입니다.
아, 놀이터 크네요.
예, 생각보다 놀이터는 커요.
아, 크네 놀이터.
네.
조그맣게 있을 줄 알았더니 엄청 크네. <laughs> 네, 여기 한 면적을 전부 다 놀이터가 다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위에 이거 그 비 피할 수 있는 캐노피라고 하나요?
네, 맞습니다.
네, 이거 설치돼 있어서 이렇게 뭐 해가 내리쬐는 날이나 비 오는 날에도 부모님들은 여기 앉아갖고 좀 폰 하면서 폰 게임 좀 하면서 놀 수 있는 거죠.
그저 쉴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는 거죠.
유일한 쉼터 아닙니까? 애들 놀이터 놀 때 폰 게임 약간 할 수 있는 거.
저의 한 2년 뒤 모습이 아닐까 싶긴 합니다. 예, 예.
그렇겠죠. 애 몇 살이죠?
이제 10개월 됐습니다.
아, <laughs> 예.
<laughs> 네.
2년 후 모습 맞습니다. 잠깐만, 이게 지금 남동남서죠?
네, 남동남서.
네, 이렇게 기역자 배치되어 있는데 각 세대들이 이제 남동남서로 배치되어 있는 간격 아니면 동배치 이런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오, 이거 뭐 솔직히 올라오기 전까지는 잘 몰랐는데 뭐 숲세권이네요, 숲세권.
단지 내에는 이렇게 나무가 정말 많이 있어서 바로 앞에는 도로가 있지만 안쪽은 또 숲세권처럼 되어 있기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도시와 뭐 숲이 좀 같이 섞여 있다고 좀 봐도 무방하지 않을까.
예. 네. 저는 이 아파트 오기 전에 좀 입지를 보면서 그래도 대로변 붙어 있으니까 앞에 가리는 거 많이 없고 또 대로로 바로 진입할 수 있으니까 자차 이용 환경, 그 다음에 대중교통 너무 좋다라고 생각하고 왔거든요.
네,
2호선 동백역 초역세권에다가 앞에 버스 정류장도 있잖아요.
맞습니다.
해운대에 있는 이 대로변에 있는 버스 정류장이 노선이 굉장히 많거든요.
거의 다 있죠.
거의 다 있어요, 진짜.
<laughs> 네네.
그래서 뭐 동래든 어디든 뭐 한 방에 거의 환승 거의 안 거치고 한 방에 다 가더라고요. 뭐 재송동도 마찬가지고 뭐 그런 식으로 버스 정류장이 있는 것도 상당히 좋은 대중교통 환경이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맞습니다.
또 뭐 다른 것들이 있습니까?
차를 타고 다니기에도 좋은 게 여기서 우측으로 가면 바로 그 부울고속도로 있고요.
네.
그리고 좌측으로 가게 되면 광안대교가 있고요. 그래서 차량으로 운행하기도 되게 입지는 좋은 것 같아요.
네네.
그리고 일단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도보권으로 해운대 바다를 이용을 할 수 있고, 그리고 도보권으로 백화점과 벡스코를 이용할 수 있다는 게 아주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아, 예, 맞습니다. 이게 일단 도보권으로 모두 다 이용 가능한데 또 한편으로는 이제 진짜 완전 슬세권으로는 조금 인프라가 약간 부족한 점도 있긴 있더라고요. 그게 어떻게 보면 좀 단점이 아닐까 하고 또 생각해봤습니다. 저 나름대로는. 슬세권으로 이제 뭐 공원도 있고 다 좋은데 이제 상권이 완전 바로 붙어 있는 그런 거는 이제 그래도 마린시티든 아니면 센텀시티든 한 5분에서 10분 걸어가야 된다. 네, 그렇게 좀 정리를 할 수 있겠네요. 아, 근데 요 걸어서 이용하는 상권이 이제 저 앞에인 것 같거든요. BHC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저쪽에 가면 뭐 어떤 것들이 있어요?
맞습니다.
뭐 횟집하고 이런 것도 있나요?
앞에 국밥집, 아주 유명한 국밥집이 하나가 있고요.
아, 예.
횟집도 있고 편의점도 있고 그리고 뭐 과일 가게들도 있고요.
카페도 있고 뭐 치킨집도 있고 뭐 그렇게 뭐 병원도 있고요. 그렇게 지금 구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아까 저 말씀드렸던 거 저 밖으로 나가서 왼쪽으로 내려가면 추어탕 집이 하나가 있어요.
예. 아, 그거 다음, 아, 나 먹어봤어요.
담양 추어탕인가?
네, 그거 먹어봤어요. 그거 주차장 앞에 크게 있는 거.
네네.
예, 그 옆에 바로 카페 있고.
거기를 아마 이제 건설사에서 매입을 해서 그 메디컬 센터를 짓는 걸로 그렇게 일단 알고는 있습니다.
예.
거기서 메디컬 센터가 지어지고 1층 쪽에는 다른 상가가 생기면 더 활성화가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네.
그리고 뭐 미래가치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는 아까 말씀하셨던 주변에 재건축 단지들 있다는 것 뿐만 아니고 해운대 요트 경기장 재개발도 여기 계신 입주민분들은 또 기대감이 크시겠어요.
맞습니다. 이거 마린시티 보이네요.
아, 그렇죠. 바로 앞에 마린시티 있고요.
네네.
또 입지적으로는 좋습니다. 좋은 입지에 있고요. 또 실거주하기에도 아주 편리한 그런 입지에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 신청해 주신 우리 구독자분이 자기가 이제 <clears throat> 저한테 이제 연락 오셔서 소개하기로 반도보라빌 아파트를 소개하고 싶다 뿐만 아니고 이제 1층 거주하시고 계시죠?
맞아요. 아기가 있다 보니까 아기가 마음껏 뛰어놀 수 있게도 있지만 뭐 금액적으로도 메리트가 있었고 <laughs> 여러 가지로.
예. 네. <laughs> 예.
네.
그러면 그 1층 거주에 대해서도 지금 벌써 한 1년 사셨으니까 그런 점도 한번 이야기 들어볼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아, 이게 동마다 경비실도 다 따로 있나 봐요.
예, 동마다 다 따로 있고 저희 바로 옆에 또 어린이집이 있어가지고 사실 저희 집에서 어린이집까지 뛰면은 <laughs> 이건 뭐 제가 뛰어도 5초가 되지 않을까.
네. 와, 최고네. 와, 최고네, 진짜.
예, 예.
나중에 혼자 가라 해도 되겠네요.
맞습니다.
<laughs> 와.
그리고 여기가 저희 집.
예, 들어가 볼게요.
<laughs> 예, 예.
예. 어린이집 바로 옆동이네요.
맞습니다. 저거 때문에 선택한 것도 좀 있어요.
아, 저것도 좀 영향을 미쳤나요?
네네.
예. 들어와서, 진짜 1층이라서 <laughs> 이게 엘리베이터를 거치지 않고 바로 들어갑니다.
예, 들어오시죠.
네. 예, 입장했고요. 이제 여기에 따뜻한 컨셉으로 해가지고 조명이 이렇게 나오고 있고,
원래는 저게 이게 저희가 워시타워형으로 못하게 돼 있어요.
문을 열고 들어가면, 방 크다. 자, 그럼 단도직입적으로 한번 여쭤보면 거기서 지금 이런 모습으로 변신시키는데 얼마 들었습니까?
초중반.